아마 저희 아진실업이 제일 많이 갖고 있을 겁니다. 아진실업 대표 나승관입니다. 1992년도 4월 달에 개업을 했고요. 지금 거의 30년 이상 하고 있습니다. 뭐 특별한 계기는 없는데 공구 쪽에 유통에 좀 관심이 있어 가지고 그렇게 시작됐습니다. 아진실업과 아진툴스를 브랜드로 해서 저는 이제 전기, 전자, 통신 공구를 주로 아진툴스에서 취급하고 있습니다. 특히 인터넷 쇼핑몰이 요즘에 상품들이 올라가 있어서 좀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대만의 프로스키트, 미국의 IDR사, 독일의 VBW라는 브랜드를 국내 유통을 수입을 해가지고 국내 유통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기, 전자, 통신 쪽에 관련 아이템들입니다. 전부. 전기, 전자 쪽에 주로 쓰이는 압착기뿐만 아니라 stripper, stripping을 해서 압착할 수 있는 거는 아마 저희 아진실업이 제일 많이 갖고 있을 겁니다. 국내에서요. 가장 중요한 신뢰와 정직하게 성실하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또 편하게 구입할 수 있도록 그렇게 친절한 설명을 해주고 기능상의 어떤 문제가 있으면 기능도 설명해주고 그렇습니다. 매니아 분들도 많이 오셔가지고 아진실업 가면 이런 공구도 있거나 특수한 공구도 있거나 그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특수한 것을 찾을 경우는 저희 업체를 방문해서 여기에 잘 왔거나 그런 손님들이 있습니다. 가끔. 저희가 생각할 때는 우리 한 가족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의 공동체. 재개발 사업 때문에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고 저희들은 여기서 계속 장사를 해야 할 거고 이 자리를 계속 지킬 겁니다.